안녕하세요. 과학보이 레오입니다. 오늘 첫 오리들의 입수를 할 건데요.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소개 먼저 시켜.
얘는 검정이에요. 검정색이라서 검정이고요. <clears throat> 얘는 회둥이에요. 회색이라서. 잘 보시면 검둥이는 이렇게 발바닥이 다 검정색인데 회둥이는 이렇게 노란색이 섞여 있어요. 그리고 얘는 줄줄이라고 불릴 거예요. 줄이 있어서. 얘는 노랑이에요. 노랑이부터 들어가 볼게요. 아직 애들이 좀 서툴어가지고 수영을 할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오! 한다! 오! 물속에서 수영을 하네요. 오,
나오고 싶어 하나?
나오고 싶어 하나 봐요, 진짜. 얘도, 아유, 수영을 하고.
오, 더 잘한다.
네, 그치요.
어머, 얘는 겁이 좀 많나 봐. 꺼내줘.
네. 겁이 많은 애들도 따로 있고, 와,
검둥이가 제일 잘하네.
물도 마시고 직접.
어, 두 번째 들어가니까 좀 괜찮네.
응.
줄줄이 아직 안 했잖아.
그치? 다들 수영을 좀 합니다.
음, 노랑이 나오고 싶은가 봐.
다들 나오고 싶어요. 왜냐면 내 쪽으로 가려고 하니까. 이거 보세요. 물도 직접 마시고.
저 손 좀 치워봐. 손 치워봐. 사진 찍어줄게. 어머, 좋아한다.
역시 진짜 물 만난 오리네. 대야물 치니까 똥. 얘들아 나와! 똥 쌌어 누가!
괜찮아.
에, 물속에 똥이.
아니, 몸에 묻어있던 게 이제 씻기는 거지.
근데 그걸 마시잖아요. 우리 어딘 깨끗한 환경에서 키우고 싶은데 이럴 수가 있나?
뭐, 이제 잘한다, 수영.
오리들은 가르쳐주지 않아도 선천적으로 수영을 할 수 있다고 하-, 라고 밝혀져 있습니다.
오리 발은 어떻게 생겼나요?
오리 발에는 물갈퀴가 달려있어요.
물갈퀴는 왜 있어요?
왜냐하면 헤엄칠 때 더욱 도움을 주기 위해서지. 이, 이 오리발이 헤엄칠 때 쓰는 진짜 그 수영용 오리발이 됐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응.
음, 시원하겠다.
아기 오리라서 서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수영을 잘하다니.
근데 오리 털이 젖었네요.
아, 원래 오리 털은 좀 지나면 기름 때문에 젖지를 않는데 애들은 기름이 발달하지 않을 때라 조금 젖기는 해요. 진짜 물 만난 오리네요. 헤엄도 잘 치나 오리. 이렇게 한 마리가 나오면 다들 나오려고 합니다. 밖으로 나간 친구를 보면서 나오려고 합니다. 밖으로 나온 오리는 태어나기만 하지요. 하지만 안에 있는 애들은 친구를 계속 찾아다닙니다. 이제 조금 다시 밖으로 내보내볼게요. 지금 이 엉덩이 쪽에서 나오는 지방으로 몸을 이렇게 고르는 모습입니다. 근데 음, 아기 오리들은 원래 지방성이 발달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렇게 직접 자기가 닦는 흉내라도 내는 거가 신기하네요.
그러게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지?
새들이 둥지를 짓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원래 선천적으로 알고 있겠지요. 원래 음, 어미가 가르쳐줘야 되는데 자기 혼자서 하니까 되게 대견하네요. 털을 고르고 또 고르고 조금 지나면 뽀송뽀송해집니다. 원래는 엄마 오리가 말려줘야 되는데 엄마 오리가 없으므로 제가 직접 수건으로 말려줘야겠습니다. 아직 털 고르는 법을 잘 모르는 막내는 추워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닦아주고 있습니다. 다른 애들은 지금 털 고르다가 넘어지고 그러고 있네요. 다른 애들도 다 닦아줄 것입니다.
줄줄이가 막내인가요?
네. 힘도 가장 약해요.
왜 막내냐면 <clears throat> 가장 얘가 노른자가 남아있는 채로 태어나가지고 정신 의식을 잃고 누워있는데 다른 애들이 다 태어나고서 마지막으로 눈을 떠서 막내예요.
음,
너무 쉬었다가 다시 일어나서 털을 뿌리고 있네.
저 검정이가 좀 활발한 것 같아.
네. 이 정도는 조금 말랐어요.
저 노랑이가 각인이 가장 잘 된 것 같지요?
네. 그리고 이 세 명, 아니 이 세 마리 중에서 가장 먼저고 얘가 가장 마지막으로 와요. 이 둘 중에서 한 회둥이나 검둥이는 얘랑 같이 놀다가 마지막에 오고 얘가 가장 먼저 와요.
음,
그리고 얘가 가장 얌전한 것 같아요. 다들 활발하고.
음, 좀 몸이 약한 것 같아. 추운가?
다 더 해줘야 되나?
저기 잠깐 넣어주자, 그럼. 부화기에.
그래요.